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국민통합 조동회 명예회장입니다. 아직도 날씨가 아주 엄청나게 덥습니다. 저녁에는 열대야, 낮에는 폭염이 지금 현재 막 계속 되고 있습니다. 저 일생을 통해서도 이렇게 더운 날씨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8월 15일이 지나면은 날씨가 아주 선들선들하게 돼 있는데 9월 22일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춘분이 옵니다. 며칠 후면은 우리의 대명절 추석이 이제 옵니다. 추석 명절에 모두들 다들 좀 건강하시고 정말 좋은 추석 명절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직도 지금 코로나나 뭐 여러 온열 뭐 감기 등 굉장히 지금 현재 심합니다. 건강에 아주 특별히 유의를 해 주실 것을 거듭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한반도가 지금 현재 괜찮나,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한반도가 지금 현재 보이지 않게 현재 지금 아주 지금 어려운 건 지금 현재 사실입니다. 지금 북한은 어제도 TV에 보도가 됐습니다마는 계속 지금 현재 핵무기를 지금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핵무기를 확장하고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 남쪽에 현재 지금 공갈을 치고 있고 그러고 하고 있습니다마는 이 핵무기 가지고 아무리 자기들이 현재 지금 위협을 하고 하더라도 우리도 지금 현재 일단은 우리의 가장 가까운 동맹인 미국이 지금 현재 핵우산 아래 지금 있고, 핵무기라는 것은 현실적으로 사실상 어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핵전쟁이 일어나면 너 죽고 나 죽고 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있을 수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핵무기를 통해서 내부 체제 유지를 위한 내부 단속용으로 지금 현재 핵무기 강화를 하고 있지 않느냐는 구구절을 통해 가지고 지금 자기들이 지금 그걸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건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나 우리도 만일의 경우를 생각해서 제가 옛날에도 얘기했습니다만은 핵무기를 우리도 무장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봅니다. 북한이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내부적으로.
아시다시피 거기도 홍수가 많이 나가지고 양강도, 말하자면 함경도죠, 거기 지금 3,000명이 지금 굉장히 사람이 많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지금 북한이 지금 아주 어려운 현재 지금 지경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지금 이제 굶주림에 지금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이 약 한 45% 정도 현재 지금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또 어린애들, 5세 내지 6세 된 어린이들이 잘 먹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지금 현재 다들 지금 내부적으로 아주 지금 현재 드숭숭 해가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더 무서운 것이 현재 북한의 지금 청년들입니다. 청년들이 지금 현재 아주 지금 내부적으로 지금 아주 지금 들썩거린다고 합니다. 강력하게 물론 자기들 지금 단속을 하고 못하고 지금 하고 있지만은 남쪽에 지금 현재 어떻든 간에 이 부유하게 자유롭게 사는 모습을 이제는 아무리 감출라해도 다 지금 알고 있답니다. 그래서 SNS를 통해 가지고 다 알고 남한의 영화를 보지 말도록 그렇게 강력하게 지금 단속을 하고 있지만은 그것이 한계에 부딪히는 겁니다. 계속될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현재 북쪽에는 아주 지금 현재 평양하고 당원들만 빼놓고는 지금 현재 다 지금 어려움에 지금 처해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리고 공산주의 체제라는 것은 지금 현재 이 지구상에서 절대로 현재 지금 그것이 제대로 견뎌내기가 어려운 상황이, 지금 북한이 지금 현재 얼마나 지금 현재 경제적으로 지금 어렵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내부가 부글부글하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부 단속용으로 아까 얘기했다시피 핵무기를 지금 현재 강력하게 만들어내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이 한계에 이제 부딪히기 때문에 절대로 어렵지 않겠느냐는 생각이 들고, 김정은이 지금 현재 건강도 지금 현재 매우 안 좋다고 그럽니다. 지금 뭐 몸무게가 지금 140kg 가까이 나가고 술을 매일같이 위스키 한 병씩을 깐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걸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그래 현재 지금 심혈관 지금 현재 질병에 지금 걸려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 김정일이 할아버지 김일성 전부 심혈관으로 그렇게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김일성 손주인 현재 김정은이가 그런 말하자면 병으로 해가지고 사고가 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상상을 해야 됩니다.
북한이 붕괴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남쪽은 거기에 대해서 안일하게 생각하지 말고 강력하게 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남쪽에서도 거기에 붕괴될 것을 대비해 가지고 또 아마 중국에서도 만일에 붕괴가 된다면 동북공정이라는 그 사람들의 그 철학이 있는데 저거에서 아마 숟가락 들고 달라들라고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쪽에서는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서 거기에 대한 말하자면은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 남쪽에서는 그렇다고 해서 뭐 무력을 동원한다든지 무슨 뭐 전쟁을 한다든지 그런 것은 나는 옳은 방법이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세계 석학들이 한반도에 지금 현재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변화라고 하면은 통합이나 통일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현재 지금 5년 이내로 지금 현재 거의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지금의 위기가 어떻게 보면 한반도에 그것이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기회를 또 우리 남쪽은 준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어떻든 간에 북한은 우리 형제입니다. 미우나 고우나 우리 형제입니다. 그래서 북한에 현재 지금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는 동포들을 위해서 우리 지금 쌀이 지금 남아 돌아갑니다. 지금 140만 톤이 남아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동포들에게도 그것을 나눠주고 서로 도와주고 하는, 물론 남북의 여건이 이제 조성이 돼야 되겠죠. 무조건 해줄 수는 없는 거지만. 그러나 이제는 그런 이제 그 분위기 여건 조성을 저걸 하고 그런 붕괴 사태가 온다든지 저걸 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남쪽에서도 북쪽에 우리가 평화 공존을 하자. 어떻든 간에 싸우지 말자. 그리고 왕래하자. 그렇게 이제 우리가 적극적으로 제안을 해야 됩니다. 아마 국제사회에서도 그렇게 되면 아마 한반도에 대해서 우호적으로 아마 도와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제 그 남쪽이 그런 통합과 이제 통일 준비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만일의 경우에 우리 한반도가 이제 통합, 통일로 간다든지 하면은 아마 세계에서 위대한 아마 이 강국이 될 소지가 많을 겁니다. 서독이나 동독이 통일돼 가지고 굉장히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만은 우리는 현재 지금 그렇게 되지는 않으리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워런 버핏이라든지 빌 게이트라든지 세계적인 부호들이 만일에 남북이 통합되고 통일된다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고 저거했어요.
그만큼 현재 한반도 우리 남쪽에 대해서 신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북이 이제 하나가 되는 이제 이런 어떤 이제 계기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자본과 기술 남쪽에, 그 다음에 북쪽에 자원, 희토류 이런 거 세계에서 현재 지금 10대 현재 지금 자원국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저쪽에서 중국에서 많이 지금 파먹었죠. 그러나 10대 자원국 저것이 자원이 풍부하기 때문에 남북 간에 서로에 말하자면 강력한 협력이 이루어진다고 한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이 아마 한반도가 우리 남북이 정말 위대한 세계의 이 지구상의 국가를 선진국 아마 위대한 국가를 건설하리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